구글 번역기. 구글 번역기는 여러분이 모르는 힘이 존재합니다. 좀비, 멍청이, 긴 이 세 가지 단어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이 세 단어 모두 좀비입니다. 구글 번역기에 좀비를 입력하고 번역을 해주면 좀비라는 뜻 말고도 여러 뜻이 나오게 됩니다. 오늘은 구글 번역기의 힘을 빌려 마인크래프트 몬스터 이름을 1000번 정도 돌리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엔더맨을 구글 번역기에 1000번 정도 돌려줄 건데요. 엔더맨을 1000번 정도 돌려주게 되니 시끄러운이란 뜻이 나왔네요.
Loud.
그럼 시끄러움으로 공격하는 사이렌 헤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엔더맨을 최대한 사이렌 헤드와 비슷한 모양으로 만들어줘야 하기 때문에 팔 길이와 다리 길이를 늘려주고 몸통과 머리의 모양도 사이렌 헤드와 비슷하게 바꿔주겠습니다. 모양을 다 잡았으니 이제 사이렌 헤드와 어울리는 색으로 전부 칠해주고 자연스러움을 더해주기 위해 몸통의 갈비뼈 부분을 표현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머리 부분에 사이렌 두 개를 달아주면 어느 정도 사이렌 헤드처럼 보이네요. 이제 마크에서 봐보면 <laughs> 뭐야, 엔더맨 눈이 왜 있어? 나 이거 지우는 법 모르는데? <clears throat> 이렇게 엔더맨을 사이렌 헤드로 만들어 봤는데 엔더맨 눈은 도저히 찾아봐도 지우는 법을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친구야, 너는 어딜 봐야 공격하니? <laughs> 어, 사라졌어. 어디 간 거야? 공격한다, 공격한다. 뭔가 얘네한테 맞으니까 더 무서운 것 같은데? <laughs> 내가 만들었지만 징그러워. <laughs> 근데 너네 왜 공격할 때마다 목이 사라지니? 아니 얘네 공격할 때마다 목 사라지네? 하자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뭐 그래도 이 정도면 사이렌 헤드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 아닌가? 다음으로 치사하게 혼자 날아다니는 엔더 드래곤을 구글 번역기에 1000번 정도 돌려주겠습니다. 엔더 드래곤을 1000번 정도 돌려주니 교통수단이란 뜻이 나왔네요?
Transportation.
이건 예상하지 못했는데 교통수단 관련 캐릭터가 뭐가 있지? 라는 생각을 할 때 어릴 때 봤던 꼬마버스 타요가 갑자기 생각나 엔더 드래곤을 꼬마버스 타요로 만들어주겠습니다. 우선 엔더 드래곤을 타요처럼 네모나게 만들어주고 타요와 어울리는 색으로 전부 칠해주겠습니다. 그리고 타요의 눈과 디자인까지 그려주면 완벽하게 타요처럼 보이네요. 이번에도 마크에서 봐보면 뭐야 저거 왜 저래? 타요가 막 부서지고 있는데? <laughs> 내가 생각한 타요는 이게 아니야. 타요 머리도 분리되네? 어하, 내 동심. 이건 너무 징그러워. <laughs> 얼굴 푹 들어간 것 봐. 이렇게 보니까 짱 무섭게 생겼네. 오, 날아온다. 교통사고 낸다, 교통사고. 사이렌 헤드 막 치고 다니네. 짱 무섭네.
고쳐야 되겠다 이거.
A few moments later.
완벽하게 고쳤거든요? 이제 이상한 거 안 나올 거예요. 제발.
안녕하세요.
안해 안해. 이제 안 고쳐. 아, 못 고치겠어. 아, 2시간 동안 고쳤는데 똑같아. 이 뭐야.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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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이번 거는 아, 닮긴 했는데 뭔가 너무 하자도 많고 뭔가 무서워. 무섭게 생겼어. 막 뭔가 몸이 분리되는 것 마냥 오니까 무섭고 이번 거는 별로다. 마지막으로 마크하면서 잘 보지 못한 엔더마이트를 구글 번역기에 1000번 정도 돌려주겠습니다. 엔더마이트를 1000번 정도 돌려줬더니 벌레라는 뜻이 나왔네요.
Bug.
엔더마이트를 계속 보다 보니 귀여운 것 같아서 엔더마이트를 귀여운 애벌레, 라바로 바꿔주겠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엔더마이트를 라바 모양으로 만들어주고 라바와 비슷한 색깔인 빨강색으로 전부 칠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눈을 그려주게 되면 라바 완성! 이번에도 마크에서 봐보면 어디 보니? 오호, 닮았다. 이번에 잘 만든 것 같은데? <laughs> 귀여워. 움직일 때 머리카락도 같이 움직이네. 이렇게 몸을 떨어 친구야. 추워? 아, 근데 뭔가 1%? 1% 한 10% 부족한 느낌이 드는데 왜지? 뭐 때문에 그런 거지? 줄무늬를 안 그렸네. 줄무늬 그리고 와야 되겠다. 자, 이렇게 줄무늬까지 추가하면 진짜 라바 완성! 뭔가 더 이상해진 건가? 왜 더 이상해진 것 같지? <laughs> 한번 엔더월드에서 봐봐야 되겠다. 엔더월드에다가 소환을 하면, 오, 뭐야 뭐야, 사이렌헤드가 라바 잡아먹으려고 온다. 우와, 뭐야. 오, 징그러. 안돼, 내 동심 라바 어떡해. <laughs> 이 나쁜 사이렌헤드 너 일로와. 한 대 맞아. 좀 멀리다가 라바를 소환해야 되겠다. 안되겠다, 이거 잡아먹는다 애들이. 라바 되게 귀엽게 잘 뽑힌 것 같아. 오, 또 사이렌헤드가 잡아먹으러 온다. 와, 짱 징그러워. 쟤네 달려오는 거. 라바 친구들 당할 수만은 없다. 라바 군단이랑 사이렌헤드랑 싸움을 붙여봐야 되겠어. 보여줘 라바 군단, 이길 수 있어. 와, 달려오는 속도 봐. 안돼, 라바 너무 약해. 라바야 미안해, 강하게 만들어주지 못해서. 와, 근데 이렇게 보니까 사이렌헤드랑 라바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오, 라바가 한 명 죽였다. 근데 한 명 죽인 걸론 부족하다. 라바 군단이 다 죽어버렸어. 라바는 뭐 하자도 딱히 없고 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약간 너무 약하고 멍청하게 생기긴 했는데 뭔가 이게 더 매력적이고 귀여워. 아, 이번 거는 만족. 순위를 따지자면 라바가 진짜 하자가 없는 건 맞는데 개인적으로 사이렌 헤드가 가장 잘 만든 것 같고, 두 번째가 라바, 세 번째가 <laughs> 저 망가진 타요. 이렇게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몬스터 이름을 구글 번역기에 1000번 정도 돌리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알아봤는데요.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가장 잘 만들었다 하는 캐릭터는 무엇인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구독 깜빡한 사람은 구독 누르기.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철바.